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시간이 참 되게 빠르네요. <laughs> 예, 더블유더블유디씨에 가서 맥북 에어를 보고 왔던 게 벌써 한 달이 훌쩍 넘었고요. 예약 판매로 구입하신 제품은 이제 칠월 십구일 전후에서 아마 다들 제품을 받아보고 계실 겁니다. 네, 이쯤에서 아직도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애플이 항상 그렇듯이 제품 종류부터 옵션까지 계속 보다 보면은 어, 이왕이면 뭐 <laughs> 그 병 다 아시죠? 네, 그게 딱 일어나기 쉬운 게 이번에 맥북 에어 그리고 맥북 프로 십삼 인치 제품들입니다. 네, 지난번에 맥북 프로 십사 인치와 M2가 들어간 새 맥북 에어를 두고 고민하시는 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그거 이상으로 고민되는 게 바로 십삼 인치 안에서 M2를 쓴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십삼 인치, 그리고 M1 맥북 에어 기본형까지 지금 나와 있는 세 가지 옵션 중에서 뭘 고를지에 대한 겁니다. 네, 애플은 M1을 내놓고 참 재미있는 접근 방식을 보여줬었어요. M1, 그리고 M1 프로, M1 맥스, M1 울트라까지 명확하게 이제 칩 크기 그리고 코어 개수로 성능을 나누는 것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예, 냉각 성능으로 성능들, 제품 라인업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이게 이전까지는 없던 좀 이렇게 클래스를 나누는 개념인데 결국에 더 좋은 컴퓨터는 정해진 시간 안에 더 많은 일을 하는 거죠. 그러려면 무조건 순간적으로 성능을 뽑아내는 거, 그 성능만 중요하게 여겼던 게 이제까지 이제 반도체, 그리고 특히 이제 씨피유에 대한 생각이었죠. 그런데 어, M1을 내놓으면서 애플은 그동안 사실 이제 급을 나눠서 가져가던 맥북 에어랑 맥북 프로 십삼 인치에 같은 칩을 넣었었죠. 이번에 M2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두 맥에는 이번에도 같은 M2 프로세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두 제품이 되게 뭐 스펙이나 <laughs> 가격도 묘합니다. 네, 팔 코어 씨피유에 십 코어 지피유, 그리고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들어간 모델이 맥북 에어는 백육십구만 원이고요. 맥북 프로는 백칠십구만 원입니다. 프로가 십만 원 비싸죠. 아, 그런데 여기에 에스에스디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올린 제품은 맥북 에어가 이백구만 원이고요. 맥북 프로가 이백육만 원입니다. <laughs> 네, 이게 사실 두 제품의 달러가는 같은데 삼만 원 차이 납니다. 왜 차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둘 중에서 고민을 한다라고 하면은, 어, 사실 뭐 고민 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디자인, 그러니까 뭐 폼 팩터가 바뀐 게 더 솔깃하긴 하죠. 그리고 이번 사 세대 맥북 에어는 맥세이프를 비롯해서 유에스비 포트 부족에 대한 부담이 좀 줄었고요. 디스플레이도 노치가 들어가면서 사실 조금 더 커지기도 했죠. 아, 그런데 여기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성능이죠. <laughs> 네, 똑같은 M2 칩을 썼는데 뭐가 다르냐? 네, 성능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는 냉각 때문이에요. 맥북 에어는 fanless, 그러니까 팬이 없는 구조죠. 그래서 크기를 줄이고 소음도 없죠. 그래도 이제 M2 프로세서는 충분히 열을 제어할 수 있어요. 이건 이미 뭐 M1으로도 증명을 했죠. 여름에도 뭐 그렇게 뜨겁게 뭐 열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모든 작업에 그렇게 열이 안 나는 건 아니겠죠. 뭐 동영상 편집도 해상도가 높고 또 효과를 많이 넣고 편집이 많아지고 클립이 많아지면 예, 시스템이 할 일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 열이 납니다. 예, 열이 심해지면은 어, 사실 옛날에는 칩이 타버리기도 했고요. 납땜이 떨어지기도 하죠. 이, 이런 이제 고장 요인이 되니까 보통은 너무 뜨거워지면은 칩들이 성능을 낮춰서, 그러니까 clock을 낮춰서 열을 내립니다. 우리가 달리기, 이제 뭐 마라톤 같은 걸 하다가 페이스를 적절히 조정하는 거랑 비슷하죠. 끝까지 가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 열은 사실 그냥 식히면 됩니다. <laughs> 이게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의 설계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 맥북 프로에는 어, 엄청 뜨겁던 예, 인텔 칩도 식혀주던 냉각 시스템이 들어있죠. M2 프로세서 정도는 사실 아주 쉽게 식힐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뭐 무슨 이야기냐. 예, 최고 성능을 끌어낸다고 할 때 처음에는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십삼 인치가 똑같은 성능을 냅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길어지면, 일을 많이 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열이 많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은 냉각팬이 없는 맥북 에어는 이제 작동 속도를 낮춰야 어, 기기가 보호가 되겠죠. 이런 throttling을 통해서 성능을 낮추고 열을 내리는 거죠. 맥북 프로도 결국에 어느 순간에는 이 성능의 한계가 오겠지만 냉각팬이 돌면서 그래도 시원한 공기를 계속 이제 쐬주면서 열을 낮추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더 오래 성능을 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제품의 성능 차이는 단순히 벤치마크 테스트가 아니라 업무 환경에 따라서 영향이 굉장히 클 수 있어요. 벤치마크도 사실 짧게 하는 것과 길게 할 때 성능 차이가 보이겠죠. 이런 차이는 M1 들어간 아이맥 이십사 인치에서도 나오는데요. 어, 기본형에는 팬이 하나가 있고요. 그 윗모델들은 듀얼 팬 구조예요. 왜 이렇게 나눴는지 모르겠는데 이 냉각으로 어쨌든 성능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물론 일반적으로 문서 작업하고 웹서핑하고 뭐 유튜브, 넷플릭스 보는 환경에서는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M1 때는 뭐 맥북 에어와 맥북 프로 사이에 성능 차이가 없었냐? 네, 아, 그때도 분명히 그랬습니다. 하지만 엠원보다는 M2에 와서 어, 조금 그 차이가 커지는 것 같아요. 사실 M1은 성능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열을 어, 많이 나지 않도록 했고, M2에 들어와서 이제 이 설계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기니까 어, 설계의 뭐 기본적인 구조를 바꾸지 않고 이 자체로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조금은 공격적으로 구조도 좀 바꾸고 메모리도 더 빠른 걸 넣고 그리고 clock도 조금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열을 조금 더 감안하더라도 어, 성능을 뽑자. 그래도 어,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자신감인 거고요. 뭐 그러다 보면은 어, 자연스럽게 throttling에 대한 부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생길 수밖에 없죠. 자, 이쯤에서 신경이 쓰이는 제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M1 맥북 에어입니다. 이게 단종되지 않았어요. 기본형 모델이 이어서 나옵니다. 팔 코어 씨피유에 칠 코어 지피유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근데 이게 값이 백삼십구만 원이에요. 십만 원이 올랐어요. 이거는 좀 환율 때문에 그런 거라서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좀 안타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런데 M2 맥북 에어도 어, 환율도 그렇고 또 기본 가격도 좀 올라서 M1과 M2 모델의 가격 차이가 꽤 크고요. 그만큼의 좀 상품성을 <laughs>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아직도 이 M1 맥북 에어가 십삼 인치대에서는 가장 현실적이고 어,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네, 물론 뭐 사 세대 맥북 에어가 좋은 거는 너무 명확하지만요, 그 성능 차이, 그러니까 뭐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 이야기되는 성능 차이가, 어, 네, 대부분의 아주 많은 분들에게는 별 영향이 없을 거예요. 엠원은 아직도 엄청나게 빠르고요. 새로운 컴퓨터 경험을 하기에 굉장히 충분한 컴퓨터거든요. 아, 나는 뭐 유튜브 할 거니까, 뭐 포토샵 할 거니까, 어, 더 좋은 컴퓨터 필요해. <laughs> 네, 엠원에서도 다 되고요. 아마 지금 쓰시는 컴퓨터보다 말도 안 되게 더 빠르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럼 엠투는 더 빠르겠네. 네, 더 빠르죠. 근데 그게, 어, 제 생각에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거라는 거죠. 제가 이제까지 M1 계열 맥들을 경험하면서 느꼈던 거는 뭐 대부분의 상황에서, 예, 심지어 뭐 영상 편집하고 뭐 포토샵으로 뭐 고화소 사진을 편집을 해도 뭐 기기가 뜨거워지고 뭐 기기가 너무 버거워서, 어, 일을 못하겠다라고 하는 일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물론 이거는 업무 환경에 따라서 다르고 뭐 엠원으로는 굉장히 버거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예, 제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쓰는 컴퓨터 환경에서는, 예, 칩이 엄청 뜨거워지기 전에 대부분의 일이 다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여전히 M1 맥북 에어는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어도 충분히, 예, 뭐 아니면 어, 뭐 엄청나게 사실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예, 그래도 M2로 가야겠다라고 하면은, 예, 가격만큼의 뭐 신제품, 그리고 뭐 새로 바뀐 폼 팩터, 디스플레이, 뭐 맥세이프까지 상품성에 대한 차이는 확실히 있습니다. M2는 충분히 그 가격만큼 더 좋은 경험을 주긴 합니다. 근데 무리해서까지 이 비싼 제품을 살 필요는 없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뭐 오래 쓸 거니까 더 좋은 거? 네, 뭐 좋은 생각이긴 한데요. 엠원을 쓰기 어려워지는 때가 오면은 아마 엠투도 쓰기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분명히 그 성능이 버거워지기 전에 <laughs> 다른 맥으로 바꾸실 거예요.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면 뭐 맥을 처음 구입한다거나 뭐 크게 무리한 일을 하지 않는다면은 지금 이 환율 상황에서는 M1 맥북 에어 기본형 선택하시는 거 충분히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나는 뭐 최신형 컴퓨터를 써야겠다, M2 맥북 에어 너무 예쁘다 라고 하면은, 예, 당연히 신제품 <laughs> 새 맥북 에어 너무 좋죠. 예, 디자인도 훨씬 더 좋고요. 맥세이프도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십사 인치를 구입하기엔 좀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맥북 에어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일을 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엠투가 들어간 맥북 프로 십삼 인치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어, 이왕이면은 십사 인치 맥북 프로 사면 어떻겠냐. 네, 물론 좋죠. <laughs> 예, 저도 지금 가격 대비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은 십사 인치인 것 같은데요. 뭐 조금 무겁고 비싼 것 빼고는 모든 면에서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에서 무게와 가격은 분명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아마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그 성능 차이를 어, 크게 느끼지 못할 겁니다. 무거워서 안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어, 더 많이 갖고 다니면서 더 잘 쓰는 기기가 훨씬 좋은 기기잖아요. 자, 그래서 엠투가 들어간 맥북 에어는 진짜 얼마나 좋을까요? 그건 이제 다음 이야기가 되겠죠. <laughs> 자, 네. 아이고, 네. 어, 네, 제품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M2 맥북 에어에 대해서 샅샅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